안녕하십니까. 태성에스엔이 이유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Workbench에서 불평형 질량에 대한 응답 해석 방법 소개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균형 하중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일단 불균형 하중이라는 것 자체가 modal이나 고유치 해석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하중이니까. 그래서 이제 harmonic에서 rotating force를 이제 적용시킬 수 있도록 Workbench에서 경계 조건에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harmonic에서 적용되는 불균형 하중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엔 두 가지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balanced mass나 direct input으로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방법 모두 Mechanical APDL에서 force로 작동하기 때문에 내부적인 변화로 force로 작동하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자동으로 변환됩니다. 그리고 변환된 값이 unbalanced mass든 direct input이든 값에 대한 차이가 없을 수도 있지만 불평형 하중이라는 것 자체가 synchronous ratio를 입력하지 않는 unbalanced mass로 선택하시는 게 좀 더 맞는 방법이 되겠죠. 불평 질량 위치를 지정하는 방법에는 remote point라던가 mesh node가 있습니다. 뭐 remote point나 mesh node를 이용하더라도 하중의 위치가 동일하다면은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불평형 이런 하중을 입력할 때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린 항목에 대해서 불평형 질량 하중을 입력하기 위해서는 unbalanced mass로 설정하시는 걸 일단 권장을 드립니다. 내부적으로 변환된 MAPDL 명령어에서 입력되는 force는 불평형 하중이 적용되는 평면의 방향별로 real과 imaginary 값으로 변환돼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입력이 되고요. 다음으로 축 선택 부분하고 불평형 질량을 적용하는 기준점의 선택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rotating force라는 애를 입력을 하고 세팅하시다 보면은 생각처럼 잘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축을 지정할 수 있도록 축 위치에 vertex라던가 edge를 참조 선택할 수 있도록 geometry 자체를 분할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하중 입력을 고려해서 geometry에 slice하거나 imprint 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축을 지정할 수 있는 부분과 하중을 입력할 수 있는 참조 geometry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든 간에 사전에 세팅을 하시고 들어오시는 것을 일단 추천드립니다.
자, rotating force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사실 순서가 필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수십 차례 이걸 try를 해본 결과 좀 더 유리한 방법이 있어서 이걸 팁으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순서를 좀 더 좀 편리하게 해보실 수 있는 게 가장 먼저 축 지정입니다. 일반적인 회전체, 보통 3D 모델을, 3D solid 모델을 여러분들이 많이 쓰실 텐데요. 이런 모델들을 불러오는 경우에는 축 중심 자체가 별도로 설정이 되어 있지 않겠죠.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축 지정을 해버리면은 축에 대한 하중 위치가 맞지 않아서 입력이 안 되거나 잘못된 크기의 하중으로 입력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축 파트의 중심을 기준으로 분할해서 뭐 4분할이든 아니면 뭐 8분할이든 이런 식으로 분할을 하시는 거를 일단 권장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가진 위치인데요. 가진 위치 같은 경우에는 직접 direct input인 경우에는 location으로 설정되는 위치에 노드가 자동으로 선택이 되게 됩니다. 별도로 뭐 mesh node라고 해서 mesh node 2번에 있는 두 번 2 있죠. 두 번에 있는 이 두 번째는 mesh node를 선택한다고 해서 selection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예, 그래서 3에서 나중에 이제 세팅을 하게 되는데 그 해당 위치에 노드가 존재하지 않거나 노드가 있다고 하더라도 축 중심에서 너무 벗어난 경우에는 실제로 accept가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가 가급적이면은 remote point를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세 번째는 information에 있는 hit point하고 관련이 있게 됩니다. 적절하게 하중 위치가 설정된 경우에는 노드 위치가 표시가 되는데 노드 위치를 location하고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질량하고 반경 값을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두 개의 입력값 중 한 개의 값을 1로 고정하고 여러분의 앞서 ISO 21940에서 계산한 값을 그냥 direct 입력하시면 됩니다. 물론 단위계는 맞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1로 주면 나머지 값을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알아서 false로 자동 변환돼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한번 이런 것들을 적용시켜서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 확인을 하기 위해서 Mechanical APD의 Verification Manual 261번이 있습니다. 클래식 환경에서 이제 세팅된 verification 매뉴얼인데요. Workbench에서 최대한 유사하게 구현을 하고 간단하게 기준, 여기서 나온 타겟 기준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테이블은 Mechanical APD에 대한 결과 값들이고요. Ratio가 1이 되면은 정확하게 딱 맞는 건데 1보다 살짝 크거나 살짝 작은 결과를 보이고 있죠.
자, Workbench에서 동일하게 모델링을 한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게 빔 모델이고요. 좀 격자는 최대한 작게 나눴습니다. 그다음에 solid 모델입니다. 이게 모두 ratio가 거의 1에 근접한, 즉 아까 그 APD보다 좀 더 1에 근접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critical speed도 마찬가지로 1에 더 근접한 형태의 결과를 확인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 뭐 이거는 그냥 당연한 건데 그냥 한번 테스트 삼아서 해본 거고, 사실 이걸 위한 건 아니었고요. 이 뒤에 있는 어떻게 보면 verification하고 전혀 상관없는 부분인데 이 모델을 그냥 검증하는 차원에서 한번 테스트 해본 거고, 그래서 앞서 생성한 모델에다가 모델의 센터 중앙에다가 회전력을 적용한 부분입니다. Mesh node로 지금 보시면 여기에 mesh node 이렇게 선택된 부분이 있을 겁니다. Mesh node 선택한 부분이 있고 하나는 remote point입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에서 mesh node 선택한 경우에 이 location 이 부분에서 이 365, 0, 0으로 초기에는 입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다가 나중에 질량하고 거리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이 Y와 Z가 에 있는 값들이 변경을 하게 됩니다. 자동으로 변경돼서 이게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에 노드 여기 부분에 선택된 거에 이런 하중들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esh node로 설정한 경우에는 이제 축 중심 부분이 아닌 위치가 location에서 임의로 선택되어 있는 경우에는 information에 있는 여기 hit point에 있는 노드 아이디가 설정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경계 조건 자체가 물음표로 남아 있어서 해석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 harmonic 해석 결과를 이제 앞에 나왔던 하중에 대해서 harmonic 해석 결과를 확인해 보면은 X축을 제외한, 요 X축을 제외한 나머지 Y, Z에 대한 값들이 동일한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값은 약간 뭐 beam 모델하고 solid 모델 약간 차이가 있긴 한데 사실 거의 차이 없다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X축이 좀 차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verification 261번 자체가 빔 모델을 reference로 삼은 거다 보니까 solid의 X 방향으로 제어하는 부분이 불가능해서 일부 이제 이렇게 모드 형태처럼 나타난 경우입니다. 일단 응답 결과가 동일하다. mesh node든 뭐 remote point든 그게 beam이든 solid든 거의 비슷하더라. 이거 한번 검증해 본 차원에서 테스트한 겁니다. 이런 모델에 대해서.
뭐 결과 출력 방법은 사실 harmonic 해석하고는 동일합니다. 관심 영역에 대해서 각 방향별 주파수 최대 변위 결과를 일단 그래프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관심 주파수가 있는 경우라면은 해당 주파수와 위상값, 그때에 맞는 위상값들을 체크를 한 다음에 각 방향별로의 요 값들을 입력이라던가 변형의 출력 결과에 입력하시고 결과를 검토하시는 겁니다. 별거 없는데 이게 가끔가다 이제 검토할 수 있는 항목들이 너무 많이 존재하다 보니까 harmonic 해석에서도 조금 많이 헷갈려 하셔서 일단 간단하게 이렇게.